신용카드는 내가 돈이 없어도 쓸 수 있는 카드이고 체크카드는 내게 돈이 없으면 쓸 수 없는 카드입니다. 사람들은 신용카드를 사용할 때 세 가지를 쉽게 잊어버립니다. 내가 만든 신용카드가 도대체 몇 장인지, 한 달 동안 사용한 신용카드 총액이 얼마인지, 내 지갑에 현금이 얼마 남아있는지를 쉽게 잊어버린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크레딧 카드 할 때 신용, 크레딧는 외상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신용카드는 외상카드라는 뜻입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빚이 계속 늘어납니다. 내가 돈이 없어도 마음껏 쓸 수 있는 시스템이 지금 완벽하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물질을 주시지 않으셨는데 내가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도래한 것입니다. 그 때문에 그리스도인들도 이 땅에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았는데 빛에 눌려서 허덕이며 압박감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아니시죠. 성경은 빛에 대해서, 외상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빛을 지는 사람, 외상을 지는 사람은 빌려준 사람의 종이 된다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늘 빚지고 카드 때문에 늘 압박감 가운데 시달리고, 이것은 빛 가운데 있는 게 아닙니다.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이고 사실은 눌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를 사용하면서 절약하고 또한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땅의 경제를 가지고 승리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리 신용카드 사용을 줄이고 체크카드를 사용하면서 투자를 한다 할지라도 돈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모자랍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경제 영역에 살아야 할까요? 기독교인이 늘 자린고비처럼 스크루지 영감님처럼 그렇게 살아야 할까요? 또 그것은 성경에 말씀하시는 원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인생에게, 특히 그리스도인들에게 돈의 영역에서 풍성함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에 나옵니다. 우리는 돈의 영역에 믿음을 행사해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실 우리는 돈의 영역에 믿음을 사용하면 자꾸만 자꾸만 풍성해집니다. 그 모델이 예수님이신데요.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어린아이가 가져온 조그만 도시락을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까지 합치면 만 이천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풍성히 먹이시고 남았는데 거두어 보니까 열두 광주리 남았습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우리는 신용카드를 줄이고 가능하면 체크카드 사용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여러 가지 투자를 해 나가야 됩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구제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신 또 풍성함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게 되는데요. 그 비결이 뭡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믿음을 사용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돈을 벌 때도 돈을 쓸 때도 믿음을 적용한다면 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